안녕, 하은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요즘 집게핀으로 스타일링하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? 이 집게핀 하나만 했을 뿐인데 굉장히 우아하고 단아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런데 단발이라서 기장이 모자라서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바로 또 제가 단발이 아니겠습니까? 이 단발머리로 집게핀 하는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단발머리로 집게핀을 하려면 필요한 준비물들 몇 가지 소개해 볼게요. 정말 당연하겠지만 집게핀 하나랑 여러분 머리 색깔과 가장 비슷한 고무줄, 얇은 고무줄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고무줄이랑 만약에 상황을 대비해서 실핀 몇 개도 있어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삐져나오는 잔머리들을 처리할 고데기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집게핀이나 묶음머리를 하시기 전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묶음머리는 컬이 조금 있어야지 예쁘다는 거, 조금 덜 뻗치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볼륨이 살기 때문입니다. 저도 지금 웨이브까지는 아니지만 쏙쏙 C컬이 들어가 있는 상태죠. 이렇게 파마나 드라이로 컬을 조금 넣어준 상태에서 들어가는 걸 전제로 할게요. 네, 우선은 고무줄 하나를 들어줄 겁니다. 저는 이 검은색 고무줄을 선택했는데요. 윗부분, 아랫부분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묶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머리를 묶었는데 이렇게 짧게 튀어나오는 머리들은 자연스럽게 내버려 두셔도 괜찮고요. 이따가 너무 신경 쓰이시면 실핀 같은 걸로 고정해 주셔도 괜찮습니다. 지금 이렇게 딱 머리를 묶고 나니까 아주 참한 청학동 며느리가 생각이 나는데요. 이 머리에서 앞머리 헤어롤을 좀 빼고 잔머리 쪽도 한번 빼서 이런 참하고 단아한 느낌을 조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게핀으로 뒷머리를 고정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집게핀을 꽂는 작업까지 끝났으면 이 삐져나온 잔머리들, 너무 생머리면 옥수수 수염차 같겠죠? 이 잔머리들을 고데기로 꼬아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내보도록 할게요.
네, 여러분 이렇게 결과까지 보았는데 어떠신가요? 확실히 집게핀 하니까 뭔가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죠? 단발머리도 긴 머리처럼 완벽하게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집게핀을 할 수 있다는 사실! 집게핀이 이런 식으로 니트와 목도리 혹은 머플러에 같이 코디를 했을 때 너무너무 여성스럽고 이쁘죠? 오늘 영상도 집게핀을 하고 싶은 단발머리 여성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